팬카페 글도 읽어야 되는데 언제 다 읽지? 언제 다 하지? 할 게 너무 많네요. 산더미처럼 쌓여있는데 어떡해 어떡해. 포동부 급고. 노동법 지켜주시나요? 아, 저희 다 쳐드리고 있습니다. 네, 드릴 만큼 드리고 있고요. 막 돈을 떼먹는다거나 그런 건 일절 안 하고 있고요. 주말산행 가야 하나요? 자고로 건강한 신체가 있어야 건강하게 일을 할 수도 있고 좋은 능률을 가질 수 있는 법이니까 저희 포튜브는 그 편집자분들과 썸네일러분과 함께 등산을 다니고 있거든요. 안 웃긴 개그 치셔도 온몸으로 웃어드려야 되나요? 제가 친 개그 중에서 이제 저희 직원분들이 안 웃은 개그는 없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네, 제가 다 웃겨드릴 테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. <laughs> 안 웃으면 월급이 우스워질 겁니다. <laughs> 안 웃으면 이제 집에서 웃을 수 없게 되거든요. 벌써 고생길이 보인다고요? 아닙니다, 여러분. 생일날 생일인 거 말씀해 주시면 생일 선물도 챙겨드리고 있고요. 명절에 선물도 드리고 있고요. 저도 나름 개념은 있기 때문에 명절 같은 쉬는 날에는 또 공휴일 같은 때는 일을 또 안 드리고 있습니다. 쉬시라고. MZ 한 사장이 더 무섭다던데. 아, 근데 꼰대보다는 MZ 한 사장님이 낫지 않아요? 여름휴가도 주시나요? 말씀만 해주시면은 휴가를 다녀오셔도 괜찮거든요. 미리 작업물만 뽑아내면은. 어때요? 어때요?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제 기본기부터 잡아드리기 때문에 실력을 기를 수 있다. 이만한 직장이 없다. 그쵸? 다니셔야겠죠? 어때요? 고미가 좀 당기나요? 제발 포요 유튜브를 구원해주세요. 일을 못 끝내면 휴가도 없다. 아, 당연히 휴가를 가려면은 일을 해야 휴가를 갈 수가 있죠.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? 일하지도 않고 휴가를 가려고 하면 어떡해요. 일은 하고 가야죠. 일하지 않은 자, 놀지도 말아라. 가족 같은 분위기. 아, 저희는 이제 가족 같은 분위기. 네, 지키고 있거든요. <laughs> 네, 너무 가족 같은 분위기. 예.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.